I'm always the same kid.
어우.
괴롭다 여행.
<laughs> 정신이 없고 할 게 많고.
괴로워. 뭐?
파랑색, 파랑색, 파랑색.
심지어 크록스에도 파란색 있어.
난 파란색 너무 좋아해가지고.
새벽 여섯 시 오십삼 분.
일곱 시에 또 이틀 후 거 예약해야 됩니다.
둘 다 오지게 아픈데 새벽 서핑하러 간다.
What? 십 분 기다리라고?
왜?
아니. 오, nice. Reservation complete.
Jesus thank you.
오케이, 가자, 나가자.
덮어.
서핑은 해보셨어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처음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오늘은 좀 운동 간다고 생각하고 하시면 됩니다.
좋아요.
여기는 파도가 좀 긴 편이라서 어, 탈 때 재밌어요.
와.
자, 저희는 보드 세팅하고 있을 테니까 천천히 뭐 선크림 바르시고 하고 계세요.
서핑한 소감은?
서핑 너무 재밌었는데 지구력이 딸려서
체력 이슈로.
체력 이슈로 힘들었다. 너무 재밌었다.
나는 영광의 상처.
으휴,
해가 아파.
너무 재밌었다. Good. 오, 육개장이네. 뭐야, 이거 손 어디까지, 어디까지 해야 되는 거야?
나도 부어줘.
나의 컵라면 짬바로 내가 맞춰. 아, 선이 있구나. 자, 귀여운 무스비랑 육개장이랑 거대한 새우튀김. 하나밖에 없는 젓가락 나눠서 먹어야 돼. 오? 야, 이걸 어떻게 먹냐?
안 먹고 싶어?
아니, 먹자.
오.
음. 새우튀김 라면. 짠 스팸에 어우 짠 간장 소스. 환장이다 진짜. <laughs> 너무 짜다. 육개장이랑은 완전 다른 맛인데? 단맛이 덜하고 짠맛이 좀 더 강하고 날카롭다고 해야 되나?
전 똑같은데.
똑같아? 그럴 리가 없는데? 너무 배부른데? 하와이 민속촌에 왔습니다. 아침 새벽부터 서핑하고 잠깐 쉬었다가 밤 아홉 시까지
공연 보고
내일 일곱 시까지 또 다이아몬드 헤드 트레킹 산 타러 가야 됩니다.
산 타러 가야 돼. 근데 둘 다 오지게 아파가지고 <laughs> 약 먹으면서
진통제, 진통제 먹어가면서 여행하는 중 가보겠습니다. 먼저 카누 타고 여기 끝까지 와서 타이티 먼저 간 다음에 타투하고 시간 되면 훌라춤 배우고 피지 여기 여기 하고 다 가는 거야 그러면.
쭉 가야 돼? 응. 응. 응, 다 가자고.
가자, 빨리 가야겠다.
We actually can use it to make medicine for diabetes, for coughing, or for sugar cane. They not use it for only sweet, but they used to like brush the teeth. That's what they told me.
나 사탕수수로 양치해볼까?
On your left hand side, right, and also on right hand side.
응, 좋아. 그것도 체험 없어?
In key box because they allow only two people can go inside. High
여기 포이 같은데 포이? 포이? 내가 먹어보고 싶었던 포이.
Here you go. Fresh poi. So we make it out of taro.
Fresh poi?
Pound it with water. Yep.
아, that's all?
Mm-hmm. Just water.
Oh, really?
Yeah.
어디다 할 거야?
Like right, right here?
So you can see Hawaii. Can you see Hawaii?
Right here?
어. <laughs> 와, thank you. 이거 너무 두껍지?
응.
나는 내비게이터 타투. 와, thank you.
Thank you.
<laughs>
무서운데?
야, 여기 친절하지 않아?
친절하게 해주시진 않아.
약간 공장처럼 찍어내는 스타일이라. 어.
A big hand to our musicians from Fiji.
Thank you very much.
진짜 이렇게.
아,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밀 때 잘 내밀어야 돼.
그러니까 나는 그 맛있지.
음, 진짜 맛있다.
아, 약간 이상한 사람처럼 됐어. 두루다 만 사람.
응, 조폭의 꿈이야. 이렇게 하고 오토바이 타고 싶어. 어때? 나 이제 운전할 때 길 다 비켜주겠다.
안 맞죠.
엄마, 아빠, 우리 문신했어.
하와이 문신. 모자 쓴 것처럼 한 번만 하자. 가자, 가자. 우리도 이거 할 걸 그랬나? 야, 아침에 paddling 하루 종일 해가지고 내일 팔 너덜너덜.
그러니까 팔 부셔져.
밥 먹으러 가자.
좋아요.
맛있게 드세요. 드디어 샐러드를 원 없이 먹을 수 있는.
눈앞에서 썰어줬어.
아, 진짜? 생참치를? 쿠스쿠스 샐러드 진짜 맛있고, 연어 샐러드 진짜 맛있고, 아, 버섯 샐러드. 와, 맛에 이, 이게 견문이 이만큼 넓어지는 맛이. 아우, 짜. 음.
그런 거 어디 있어?
저기 beef, beef. 음, 김치 타코, 캘리포니아 poke, spicy fish poke. 먹어보겠습니다. 뷔페에서 포케를 파는 거는 여기가 최초지 않을까? 맛있잖아. 다음은 김치 문어 포케. 근데 지금 오이지에 문어 섞어서 만든 맛.
왜 만들지 그런 거?
<laughs> 진짜 웃겨. 먹어볼래?
아니 아니 아니. 안 먹어. 어.
그래도 포케가 있는 뷔페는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닐까. 제일 충격적인 거 김치 문어 포케.
그니까 그니까 우리는 감히 상상도 못하는.
그런 거 어때? 파마첵스처럼 김치 문어 포케 만드는 거야. 우린 하우포케에서.
유행하는 거 다 하자. 먹태, 먹태 맛, 먹태 포케.
먹태 포케.
엄마 하자.
밥이나 먹으러 가자. 지, 지쳤나요?
네.
네, 저도요.
하쇼 공연 본다.
자지 않는 것이 목표. 보고 올게요.
하쇼 한 줄 평.
하쇼. 아, 진짜 영어 못해도 다 볼 수 있고 눈호강, 귀호강, 감동도 있고 스토리도 있고 너무 좋았어. 내가 제대로 해석을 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려움이 있었잖아 막. 아무튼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또 다시 자기 자식을 낳고 우리의 삶은 계속, 하의 삶은 계속된다.
음.
이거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도 안 비싸고 이거 두 배 가격이라도 충분히 볼 가치가 있고, 아무튼 오늘 새벽부터 서핑하고 <laughs> 저녁까지 최고 일정이었습니다.
음.
내일 또 새벽같이 일어나서 다이아몬드 헤드 하이킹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아무튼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Good night. 알고 가야 재밌잖아.
원치 않는데 막 읽어준다 그래.
여유로운 왕복 등산을 위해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을 계획하는 게 좋다.
블로그에서 삼십 분이라고 했는데.
아니, 올라가는데 삼십 분, 내려오는데 삼십 분, 위에서 보는 거 몇십 분 하면 한 시간 반이 되겠죠?
아, 오케이.
나 나중에 집에 가서 읽어볼게.
맞아.
하와이의, 하와이의 역사와 분화구가 어떻게 생성, 형성됐는지.
집에 가서 이걸 왜 읽어?
어, 몽구스, 몽구스라는 게 나오나 본데?
나는 봉구스 밥버거밖에 몰라.
가자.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공복 유산소 조지는 중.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힘들진 않지만 너무 더워가지고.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이렇게만 가면 끝이야. 다 왔어. 마지막 정상으로 가는 천국의 계단. 여기만 올라가면 정상입니다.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정상 도착. 진짜 진짜 다시 와도 최고. 너무 멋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올라온 보람 있습니까?
진짜 한 번 더 올 수 있을 정도.
최고. 너무 멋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리를 왜 들어?
하나 둘.
다리를 왜 들어? 태양이 너무 멋있잖아.
안 보여. 아, 나 선글라스 꼈구나. <laughs> 아, 깜짝. 아이씨. 아, 깜짝이야.
무슨 햄버거 먹을 거야?
무슨 맛인데?
햄버거, 햄버거 맛이지.
아니, 패티가 어떻게 돼 있는 거냐고.
고기 그냥 이거 다져가지고 소금 간해서 먹는 거. 마운틴 듀 watermelon. 맛있겠지?
응.
<gasps> 와.
우와. Good.
와. 수고했네. 내가 늦잠 자놓고 못 들어올까봐 화가 많이 나가지고. 나는 그냥 늦으면 화가 나고 내 스스로에게 화가 나고 계획이 틀어져도 화가 나고 막 다 화가 나. 근데 주차장을 잘못 들은 게 더 화가 나고 미리 안 알아본 내가 더 화가 나고 그래 애써 왔는데 다시 나가라 그래서 또 화가 나고. 너는 내가 먹는 거 다 맛있다고 인정하면서 내가 하는 건 잘 안 따르잖아.
어, 신전이 먹는 거 왜 따르고 싶지 않아.
아니 이거,
나랑 너무 달라. 절대 안 따르고 싶어, 진짜.
이거 완전히 미친놈 아니야?
Thank you. 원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파인애플이 들어간 거. 과연 신지킴 뭐라고 할지.
파인애플 안에 안 줘? 파인애플 안에 안 갈아줬어? 먹어봐.
못 알아들었어 사실. 진짜 파인애플 갈았나 보다.
Fresh 파인애플이니까 진짜 갈은 거지.
죽고 싶나.
<laughs> 그래도 맛있다. 다 먹어 그러면 빨리. 번호가 왠지 마음에 들어.
행운의 번호 같아.
응, 내가 다 일 등 할 거야.
아, 어, 나 다섯 개 시켰는데? 호호.
어?
몰라.
그냥 먹어.
몰라. 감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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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많이 사서 잘했다. Medium? Yes. 개명 논란. 흰쥐.
그래도 진짜 돌림이니까 뭐.
유명해.
흰지든 신지든 나는 햄버거만 주면 돼.
그냥 다음부터 킴이라고 할래. 야, 햄버거 크기 봐. 싱글버거. 음. 바베큐. 불향이 엄청나고 육즙이 미쳤다. Medium으로 주문했는데 진짜 맛있다. 아, 노을 진다. 미쳤다. 아, 미쳤어. 여기 가까이 저기 식당 옆에 앉으니까 되게 좋다.
응.
노랫소리 여기까지 들리고.
그니까.
<laughs>
여기 와서 라이브 공연을.
라이브 공짜로 듣네.